애들 정면이다. 하... 도핑해. 도핑할 거 더 없냐? 그 연사총으로 바꾸고. 어, 저 움직이는 것 같다, 아래. 어, 움직인다. 돌 뒤로 간다. 애들 지금 돌 뒤로 갔어. 그냥. 한 팀이야. 둘이, 둘이 한 팀이야. 이제 너 있는 거 알겠다. 어. 나이스. 나이스. 어, 저, 저, 나무 뒤, 지금 보이지?
킬!
나이스!
치킨! 치킨! 치부가!
와.
와! 치부가!
대박이었다, 이거 방금 대박이었다.
맞지, 에미사? 빼꼼할 때 바로 헤드.
오른쪽에는 안 보이거든, 지금? 어, 왼쪽인 것 같아.
수류탄 깨, 깎게.
어, 확인. 확인. 저쪽, 바위 뒤에. 바위 뒤에.
천천히, 천천히.
오케이. 오케이, 됐어.
수류탄 깠어.
제 자, 자기장 밖이야.
오케이.
어. 나이스!
킬! 킬! 치부가! 이 두 경기 연속 치킨!
아, 대박이었다. 야, 나 살린 게 신의 한 수.